구원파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라이브 방송 끝나고 앞에 나가다가 갑자기 이십 톤 트럭이 저를 받치는 거예요. 근데 마침 이제 근처를 지나가던 대통령님께서 제가 차에 칠 뻔한 걸 보고 저를 밀치고 대신 죽으셨어요. 뭐야, 대통령이 날 위해 죽었네? 어, 대박, 나 살았어. 그럼 이제 내 마음대로 살아. 이게 구원파라고요. 정통 교리는 내가 되게 혼란스러울 거라고. 왜 대통령이 나를 위해 죽지? 그러면은 앞으로도 어렵고 힘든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겠지만 인생을 포기하려는 순간에 내가 그 대통령을 생각을 할 거라고요. 그 대통령이라는 위대한 사람이 나를 위해 죽었는데 내 인생을 여기서 포기할 수 없다. 내가 계속 죄를 지을 수 없다. 이런 생각을 분명히 할 거라고요. 여전히 그 사람은 죄를 지어요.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음을 알기 때문에 그 사랑이 충만해져서 죄에 이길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거라고요. 그러니까 죄를 여전히 짓지만 그 죄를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겨내게 될 거예요. 이게 구원입니다. 그리고 믿는 것까지가 구원이 아니라 칭의 받은 것까지가 구원이 아니라 성화의 과정까지를 모두 구원으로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거는 구원을 보고 하는 거다.